너무 무서워. <laughs> 폴, 폴. 응. 엄마! 빨리 와. 빨리 들어와. 폴 들어온다. 왔어! 어, 잘 있었죠.
내 새끼는 일단 한번 그
남의 새끼가 더 좋아. <laughs> 내 새, 내 새끼보다.
롤 봐봐, 롤.
한 시간 올게. 한급이 손 씻으러 간 거 봐.
빨리 만져야 돼.
어, 빨리.
아이고, 어머니 먹어줘 보자, 먹어줘.
밥 먹으라는데. 공, 공룡이. 토끼야.
너무 이뻐.
어머, 음, 잘 먹는 거 봐.
이거 봐봐.
여기 밖에도 있어.
근데 귀엽다, 엉덩이.
어, 꼬리 봐, 꼬리. 아니, 공룡들이 많이 우네. 안녕, 거북이들.
손가락 잘릴
목이 엄청 길어.
예.
응.
물리면 손가락도 잘린대요.
헉, 진짜?
네.
왜 이렇게 있어도 돼? 우와, 엄청 빨라. 생각보다 빠르다, 그지? 쟤는 잔다. 배추만 먹나 봐, 그지?
당근도 먹던데.
아, 진짜? 헉, 신기해. 이렇게 같이 있어도 되나? 가네? 잘 가. 말 걸어서 가네? <laughs> 야, 공룡 혀 봤나? <laughs> 공룡, 공룡.
뭐라고 했어? 들숨의 건강, 날숨 행복.
아, 웃겨.
그거 아니야?
아니 솥단지에 죽이 두 여기 여기 여기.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를 이제
훈제랑 김치랑 물김치.
살 안 쪄?
음. 음.
음, 음. 먹어볼까?
음.
또.
음.
진짜 맛있어.
음. 음.
어떻게 키우나? 어떡해. 무도 맛있어. 다리 개큰.
음. 누룽지.
춤춘다, 기분 좋아.
카페 피아나. 드셔보세요, 어머니.
드셔보시오.
잘 먹어서 입술이 사라졌다.
십삼 년을 사귀고 헤어진 거야.
음,
근데 이제 또 여자애가 아이돌이었던 거야.
음,
그래서 이제 결혼을 못 한 거지.
음. 집이 집이야?
왜 저렇게 서글프게 우는 거야, 엄마. 너무 슬프지?
음,
남자편, 남자친구가 저 여자애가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어서 필름 카메라 사진 찍는 법을 배워서.
음. 아니, 근데 그렇게 감정들이 상하지 않고 저렇게 좋게 남아 있는데 결혼을 안 했었으냐고.
어, 어, 어. 우와, 이게 마라로제.
우와, 맵겠다.
엽떡을 두 번이나 먹었어.
은근 중독되는 것 같아.
이거.
같이 먹어서 그런가 봐. 다 같이 막 이렇게 막
맞지, 맞지?
그런가? 신전파의 배신.
서로 안 갔다 온 줄 알았네.
음, 마라의 향이 더 세지고, 음, 맛있네.
얼얼해졌어. 근데 우리는 언제 내려가요? 네. 내일 가요, 우리도?
이거 몰랐어? <laughs>
에, 몰랐어요.
언제 내려갈 줄 알고 온 거야?
계속 있어, 그냥.
그래, 엄마도 일정, 엄마만 일정 없으면 계속 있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응. 근데 대신 내가 없어.
맞네, 언니 제주도 가네. 음, 뭔가 이걸 더 좋아할 것 같아, 사람들이.
사람들이?
음.
아, 난 그냥.
어, 요즘에 우리 엄마 첫 마라. 어떠세요, 맛이 어머니?
떡볶이 비슷하네.
오, 떡볶이에요.
오, 맞아. 안 매워? 괜찮아?
음,
맛있어? 엄마 입맛에 맞아?
음, 음.
어, 맵긴 하다.
엄마 역시 크리미한 거 좋아하니까.
하나도 안 매운데?
예?
하나도 안 매워? 엄마 아까 청양고추 막 씹어 먹더니 미각 잃은 거 아니야?
매운데? 진짜요? 매운데?
<laughs>
어, 왔다.
여기 적혀있어. 오리지널 바질크림, 양송이 크림, 시금치 감자. 듣고 있어? <laughs> 안 돼도 막 그만 먹어라 이제. 왜?
아니, 혜지 언니 오뎅 갖다 줘요.
<laughs> 왜? 엄마 잘 먹네 엄청.
엄마 맛있나 봐.
그리고
음,
어.
음.
맛있어.
역시 엠지였어.
어, 역시 임젠이야. <laughs>
이게 무슨 파이야?
어, 미트 파이인데 먹어볼래, 엄마?
응,
그거 먹어. <laughs> 역시 임젠이야. 양송이 크림이라고 해서 먹고 싶어졌어.
음.
일단 양.
이게 건 바질 크림인가 보다.
일단 이거부터 먹어봐라.
음. 맛있나 봐.
응.
이건 아, 이게 양송이 크림이다. 이게 바지 크림인가 본데? 방금 먹은 게?
그래, 맞네.
어. 매운 거랑 잘 먹다, 지금. 매운 거 먹다가.
음, 음, 음.
그치?
음,
맛있지?
뭐 먹었어?
음, 음, 좋아한다.
표정 봐.
맛있다, 여기. 생각보다 엄청 느끼할 줄 알았는데 안 느끼해.
음.
나 호주에서 먹은 그 미트파이 생각했는데 아니야, 뭔가.
음, 음.
음.
훨씬 얇아.
응. 무슨 소스예요?
그레이비 소스일걸?
음.
누가 선택했어? 가고 싶은 사람?
장, 장지.
과연.
떴다 떴다 비행기 좋다 <laughs> 날아라. 아이고 좋아라.
수연이 재밌어요.
재밌어요?
어. 야, 니 뭐 하는데? 훔쳐가야지.
쓰려서 가르마가 그거 그럴 때는 반대로 해가지고 내처럼 삥 꽂고 하면
응. 근데 아프지 않나? 나 너무 두피가 너무 아파.
세게 했나 보다.
<laughs>
<laughs> 세게 하니까 아프지.
오늘 마지막 만찬은 김밥입니다.
아, 만찬 빠입니다.
김밥입니다. 사과, 밤,
입니다. 입니다.
나는 바보.
입니다. 음, 음, 금사가 많네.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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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훈아. 그거 해봤거든? 근데 그렇게까지 안 오던데.
그렇게 오르, 오르네.
난 그래서 되게 건강하게 생각했어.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묵은지 참치. 기장 참치. 기장 참치 맛있어.
어떻게 이렇게 하지? 엄마 이거 드릴까요?
엄마 그거 한번 줘.
멸치?
노리고 있었어.
응.
맛있다.
음, 음.
깔끔하게 잘 싸셨어.
음, 음,
밥은 조금 넣고 보자. 한번 보자.
음. 음. 맞아요.
음, 음. <laughs> 연구.
연구중.
음.
스톱.
아질산 나트륨 무첨가 바른 햄.
또 엄마가 있고.
뭐 그런 게 있대요.
아니 첫 공항. 공주예요. 오늘 공주예요. <laughs> 영씨는 손이 많이 불안해 보이시.
제가 이제 마트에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또 확대해야지.
맛있, 맛있냐고.
<laughs> 또 확대해야지.
나중에 그 일본 가서 먹으려고?
냠냠.
한 이 년 됐을걸?
아니다, 아니다. 이모 못 가게 하려고. 아이고 우리 효자.
북북 찢어. 제이야!
안녕.
어,
오, 이게.